자, 도전!
이걸
야, 큰 삼촌이 더 잘한다, 야.
아, 그래. 발로 찝어서 그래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넣으면 되잖아.
어, 역시 머리가 좋네. 역시 발레를 해서 틀리네.
그렇지.
들어!
잡았다, 잡았다. 한 발로 잡아, 한 발로.
아니죠.
집어. 발가락으로 집어.
손으로 들기 낫겠다, 그냥. 발가락으로 딱 집어봐.
어떡해.
이렇게 해봐. 아이, 삼촌 보여줄게. 어, 집어.
어, 잡았다. 그래.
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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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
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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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 <laughs> 아이, 발이 빠질 뻔했다. 아, 거길 잡고 그래. 슛!
거의.
슛! 아유.
이번엔 진짜 넣고 말.
자, 슛!
어? 오, 꼬리. 이거, 이것도 걸어야지, 이것도, 이것도.
꼬리.
위에다가.
어, 내가 내가 내 발로.
너 발이 거기까지 올라가?
어우, 발, 발 찢어지는데.
안 올라, 안 올라가.
오, 오, 오.
<laughs>
오.
점프.
야.